2026 J-50 파이터 Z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 항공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차세대 전투기 2026 J-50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최신 스텔스 기술과 뛰어난 속도, 그리고 미래형 조종석 시스템으로 세계 방위 산업에 이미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026 J-50 전투기는 첫인상부터 속도, 파워, 스텔스를 상징하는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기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소재로 제작되어 적의 탐지를 피하는 데 유리합니다. 날카로운 각도의 날개와 슬림한 동체는 고속에서도 낮은 가시성을 유지하며 내부 무장 적재 방식으로 외형을 더욱 매끄럽게 만들고 항력도 줄였습니다. 겉모습부터 이미 미래의 전투기를 보는 듯합니다. J-50의 핵심 중 하나는 첨단 추진 시스템입니다. 쌍발 적응형 엔진은 비행 임무에 따라 공기 흐름을 자동 조절하여 연료 효율과 출력을 극대화합니다. 애프터버너 없이 초음속 순항이 가능해 적외선 신호를 최소화하며 최대 속도는 마하 2.5를 초과하고 초음속 순항은 마하 1.8까지 달성 가능합니다. 항속거리 역시 대폭 향상되어 공중 급유 없이도 깊은 적진까지 침투가 가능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전통적인 아날로그 방식에서 완전히 탈피한 디지털화된 미래형 인터페이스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Full glass 디스플레이, AI 보조 시스템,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조종사가 전방 시야를 유지한 채 비행 데이터와 타겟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 기능까지 지원되어 임무 수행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J-50의 또 다른 혁신은 센서 융합 기술입니다. 적외선 추적기, 레이더, 위성 데이터, 전자전 센서에서 수집한 정보를 하나로 통합해 조종사에게 실시간 전장을 완벽히 전달합니다. 장거리 SL 레이더는 스텔스 목표물까지 탐지할 수 있어 적 기체의 은밀한 접근도 감지해냅니다. 무장 능력도 인상적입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공대공 미사일, 정밀 유도폭탄, 전자전 포드 등 다양한 무장이 탑재될 수 있으며 임무 목적에 따라 유연하게 구성 가능합니다. 현재는 에너지 무기, 레이저 무기의 탑재 테스트도 진행 중이며 미래에는 미사일이나 드론 방어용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J-50은 무인 항공기와의 협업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로열 윙맨 드론을 지휘해 정찰, 전자 교란, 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으며 유인무인 협동작전의 핵심 기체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전장에서의 작전 반경과 전술적 유연성이 대폭 향상됩니다. 기체는 복합 소재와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민첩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추력 편향 노즐로 인해 고속 기동이 가능하며 근접 공중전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Fly-by-light 시스템과 적응형 비행 제어를 통해 고도나 속도에 관계없이 정밀한 조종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J-50 전투기는 초고속, 고생존성, 인공지능 시스템, 차세대 무장 능력을 모두 갖춘 미래형 전투기입니다. 오늘날의 공중전은 물론 미래의 다양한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적진 깊숙한 타격, 무인기 지휘, 공중지휘본부 등 모든 작전에서 최첨단 플랫폼으로 활약할 수 있는 기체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채널 2026 J-50 파이터 제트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첨단 항공기와 방위 기술 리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